어디서 본 듯한 아, 중국 우한 컨테이너. 인드라님, 사회주의 패런급 확산세는 문천지 죽이기의 전초 작업인가요? 이, 이미 언급하셨던 내용이라면 죄송합니다. 요즘 방송을 좀 띄엄띄엄 듣고 있어서. 의사협회 비판, 골든타임에 중부 뭐 전문 뭐했나. 그래서 이거는 어, 지난번에 얘기했던 것은 이제 한 번 더 정리하면은 어, 전, 전 세계 선진국도, 한국은 선진국이 아니지만 준선진국 이런 나라에 일단 유행시키는 이유가 있죠. 예. 이, 이 십일 삼 대선, 예, 미국 대선과 연관, 트이든 정책 때문에, 예, 이고, 그 다음에 그 세계 경제의 어떤 구조상 겨울은 또, 예, winter is come, 예, 겨울은 추울 거라고 인드라 얘기했잖아요. 예, winter is, 예, 겨울에 좀, 예, 그런 면들이 있다 이거죠. 예, 그러한 면들이 있다. 첫 번째는 어떤 세계 경제적 고려가 있고, 두 번째는 아, 트이든 정세 때문에 그랬고, 예, 이제 요거 그 다음에 이제 문천지 아웃이냐, 아, 이제 K방역 실패, 예, 이해가 되시죠? 인드라 강조했잖아. 예? 뭐냐, 왜 K방역을 띄웠냐? 예, 구 번 언론의 일부에서, 예, 바이든을 띄우고 트럼프를 깎아내리기 위한 방식이다 이거죠. 트위드는 저 트럼프는 깎아내리고, 예, 문천지는 키우고. 그러기 위해서 K방역. 왜냐면 문천지를 가지고 떠들 게 K방역밖에 없으니까. 예, 그랬던 건데 이제 트럼프가 아웃돼 버렸네. 그러니까 문천지는 더 이상 키울 필요가 국유본 언론에서, 국유본에서 제로죠. 키울 필요가 전혀 없고 이제는 너무 그동안 키워줬기 때문에 아웃돼야죠. 예. 이제 K방역도 이거 제대로 아웃 못하면 이제 이거는, 예, 데이터로 다 나오잖아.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예, 그래서 그 말씀도 맞다. 예, 문천지 파쇼 정권 죽이기의 전초다. 아, 그런 해석도 가능하다. 아, 이렇게 인드라가 강조드리지 않을 수 없습니다. 예, 분명히, 예, 말씀드리지만, 예, 한국보다 일본과 대만이 훨씬 더 잘했어요. 예, 예. 국뽕, 이제, 예, 파쇼 국뽕, 예, 이제 보기 힘들어진다. 예, 문천지 파쇼 국뽕질도, 예, 보기 힘들어질 거다. 갈수록 이렇게 강조드리지 않을 수 없습니다.
믹 재거 걔는 노래를 아가씨 후리는 도구로 여긴 듯 용서 못해요. <laughs> 극혐입니다. 생긴 것도 이상하게 생긴 놈이야. <laughs> 아, 그러니까 카사노바 국제아부자본론에서 인드라가 뭐였습니까? 예? 얼굴은 아닌데, 얼굴은 아닌데, 예, 얼굴과 상관없이 이상하게 여자들이 못 잊는 스타일이 있다고요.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여자가 아주 예쁜 건 아닌데, 예, 묘하게 남자를 후리는 재주가 있는 여자들이 있어요. 예, 예쁜 얼굴이 아니야. 여자도 마찬가지예요. 몸매도 그렇게 뛰어난 건 아니야. 몸매가 그렇게 뛰어난 것도 아니고 그렇게 예쁘다고 생각할 수도 없는 여성이 있는데, 막 그 무슨 비티에스 같은, 비티에스 같은 남자들이 그 여자만 보고 환장하는, 예, 그런 게 있다니까. 예, 남자든 여자든 그런 게 있어요. 매력이 있단 말이야. 그걸 아셔야 돼. 일단은 뭐 용서 못해! 그거는 공감이 되는데, <laughs> 예, 그건 그거고, 요걸 분석해야 돼요. 일단, 예, 예, 증오 이전에, 예, 제가 왜 이렇게 믹 재거 같은 애들, 왜 여성들은 믹 재거 같은 남자에게 환장하는가? 이걸 분석하셔야 돼. 예, 태무드님 매력 있는 여자 있어요. 그래요. 예, 아니 미남 미녀 능력 있는 남자들이 예쁜 것도 아니고 집안이 좋은 것도 아니고, 예. 근데 거기에 빨려 들어간 여자들이 있다니까. 예. 그 여자가, 예? 이게 보면 또 악녀야. 청순 가련형에 아주 착하기 때문에 그 능력 있는 남자들이 그 여자를 좋아하는 게 아니라 알고 보면 악녀인 경우가 많아요. 악녀, 악녀. 예? 믹 재거 같은 악남, 응? 나쁜 남자, 나쁜 여잔데, 예? 인기가 많아. 남자들이 그 여자하고 있으면 못 잊어. 왜일까? 헤르메트건이 초미녀는 애인이 없죠. 눈깔 컴퍼니의 새로운 경리도 예쁘다. <laughs> 그러니까 착, 착한 거하고 상관없이 그 매력은, 예, 있어요. 믹 재거가 그 매력이 있다니까. 예, 그리고 여자들 중에도 몸매가 뛰어나고 얼굴도 이쁘고, 그래서 남자 여자 그 능력 있는 남자들한테 인기가 있는 게 아니라 가만 보면 있어요. 예. 예? 예를 들어서, 예? 뭐 저, 음? 제이 록펠러나, 예? 지금 데록주 부인 보세요. 예. 데록주 부인. 예. 잘 보시기 바랍니다. 예. 뭐 여러 하여튼간 그런 게 있죠. 예. 자, 일 분 쉬었다 가겠습니다.